내사건 어떻게 되고 있냐고 법무부 장관에게 직접 확인하고 다른 사건의 수사 속도가 늦다고 질타하는 등 사실상 수사 지휘를한 전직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에 대한 국민의힘 입장이 궁금합니다. 소문 외압, 의심 외압이 아니라 증거로 확인되는 전직 대통령 부인의 이 말도 안 되는 국정농단에 대해서 말입니다. 이렇게 지저분하게 국정을 운영하는 것을 막지도 못하고 제어하지도 못해서 결국 12.3 내란에까지 이르렀습니다. 12.3 1년이 다가옵니다. 국민의힘의 입장을 기다립니다. 내란을 방조한 한덕수 전 국무총리. 단 한 번도 나는 계엄에 반대한다라는 말을 하지 않은 50년을 공직에 몸담았던 국무총리였지요. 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왜 그렇게 권한대행으로서 헌법을 지키기 위한 노력과 의무를 해태했는지, 왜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하였는지, 왜 비상시국에 대통령 권한대행 자리를 내팽개치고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려고 그렇게 애썼는지가 드러났습니다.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고 국민의 믿음을 배반한 값을 치르시기 바랍니다.